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십육 년 십일월 십구 일 십사 시 분입니다. 신창댁입니다. 이 집은 홍경래의 날 진압한 이용현과 관련이 있고, 이용현은 이사종의 구세손으로 무가의 급자의 총관 경연 특진관을 지내고, 이용현의 육세손 이창선이 살았으며, 전에는 이 집을 병사댁이라 불렀으나 그 후손이 서울로 이전하여 현재는 신창댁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신창댁이란 태코는 이사종의 십이 손이 이세열 씨의 부인이 보성임 씨의 친정이 신창인대에서 기인하고, 사랑채가 따로 없는 집안의 마을에서 어, 역디귿자 모양으로 평면으로 가운데 세 칸의 대청마를 두고 끝을 한 부분입니다. <clears throat> 역시 이제 많은 부분들이 어, 좀 있고, 아, 진짜 안타까운 게 고추가 거의 그냥, 응? 서리를 마저 아깝게 죽을 정도로 그냥 버렸다는 게 좀 아깝고요. 어, 이쪽은 개인이 아마 저기 그 수제 분석을 분재를 한 것 같습니다. 이곳에 이제 시골 밥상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 이것도 이제 한옥 스타일로 해서 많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전통 음식을 볼 수 있는 곳이고, 저희도 이제 이와 같이 이제 이곳에서 신창댁에서 들려서 음식을 먹어봤으면 좋겠고, 이제 전면에 보시는 게 이제 시래기청을 말린 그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쪽에서 보면 식사를 할 수 있는 곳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된장찌개라든가 청국장 등을 먹어볼 수 있고, 저희도 시간이 오늘 되면 이곳에서 음식을 좀 먹고 어, 이동을 할 얘기입니다. 아까 말했던 역디귿자 모양의 형태 안채를 가지고 있는 구조입니다. 일반 구조와 틀리게 안채와 사랑채 같이 붙어있는 역디귿자 모양으로 같이 지금 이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는 이곳에서 이제 시간이 가용한 상태를 보고 식사를 해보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